이득인데?
아, 아 잘못 눌렀다. 어, 뭐야 이거. 수준.
야 어어어어어어. 아 까비.
아, 까비.
아니 거기서 왼발로 때리는 새끼가 어딨어?
<laughs>
오.
그렇지 그렇지. 에헤이 세이야, 터치를 줄여야 돼. 터치를 원터치 원터치.
예.
어? 터치를 줄여야 된다고 세이야. 에헤이 참네 진짜로. 그렇지 그렇지. 이, 이 녀석 봐라 이 녀석 봐라.
아, 나 이거 미친. <laughs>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본성 나오는 거 봐라, 세이.
까비.
야, 야미 박스 안에서의 움직임이 좋은데?
<laughs>
이 녀석 봐라.
어우.
오, 야. 야, 세이 빡집중 뭐야?
좋다 좋다 세이 좋다. 멘트 없어지는 거 봐라 이 녀석. 방송 까버려 그냥.
<laughs>
미션 걸려 다른 미친.
<laughs> 봄세이 집중할 때마다 입꼬리가 점점 서 내려감.
다른 분들.
<laughs> 집중해 가지고.
야 세이야 그냥 입꼬리만 올려놓고 게임해. 괜찮아.
<laughs>
빡게임해.
야 손냐미 말 한마디 없이 하는 거 봐.
저도 미션 걸렸어요.
아.
아, 씨.
어.
아!
에헤.
아니, 그쪽으로 가는 게
나이스.
어.
아닌데. 아, 진짜 반대편으로 갔어.
세이야,
어?
홀란드는 절대 뒤로 패스하지 않아!
아니, 아니, 그, 그쪽으로 패스가 아닌데.
<laughs>
그렇지 잘 찔렀다. 그렇지 잘 찔렀다.
어어어 어 아.
잘 찔렀다. 홀란드는 절대 홀란드는 절대 뒤로 패스하지 않아 세이야.
어. 어. 어.
그거야.
어.
홀란드는 그냥 공 잡으면 앞으로 뛰는 거야. 저 잘생긴 거 봐라.
예.
야, 저 잘생긴 거 봐라 저거.
<laughs> 오. 세이가 위치를 잘 잡네.
오, 공 돌리는 거 봐라. 공 돌리는 거 봐라.
어.
이 자식 봐라. 이 자식 봐라.
오오오 지렸다 이거.
야, 좋고. 와, 뭔데? 가야지, 그치?
야 짜 짬이 있네 그래도. 어
아, 홀란드
아니, 아!
어 어 어.
봤으면 아!
<laughs>
세야, 너의 지금 문제점이 뭔 줄 알아?
뭔데?
공격수들이 공을 잡았을 때 자세를 가다듬은 다음에 때릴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급하게 때린단 말이야.
아, 침착하게.
어?
어.
여유가 있을 때는 공격수가 자세를 딱 잡은 다음에 하 시작하고 쏘게 해달라고. 알았어?
죄송한데. <laughs> 너불이 때문에 집중이 안 돼.
내 말을 들어야 이기는 거야.
<laughs>
나 저쪽으로 간다 그러면 너 유능한 감독이 얼마나 팀에 영향을 크게 끼치는지 모르지?
있어 히딩크.
아, 아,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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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어.
아, 나이스.
어.
이걸 들어가? 와.
오! 아니?
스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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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스루.
막혀버렸죠? 어? 어어? 어?
그렇지.
어?
아, 이걸.
어?
아니 세야, 그 왜 차니 거기서?
<laughs> 그 왜 차니 거기서?
앞에 열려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세야.
와, 술 좋았다. 아.
세야, 그렇지. 공격수가 자세를 가다듬을 시간을 주라고. 그 공격수가 자세를 가다듬을 시간을 주니까 찬스를 안 놓치잖아.
어, 뭐야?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얘들아, 이거 맞아?
야, 뭐야?
그렇지. 공격수가 자세를 가다듬을 시간을 주니까 찬스를 안 놓치잖아.
아니, 그거 공 애들이 따라가면 어떡해. 아.
까까까까 내가 이겼지롱. 내가 이겼지롱. 내가 이겼지롱.
야. 진짜 못한다.
아유. 나 지금 쪽팔려서 얼굴 못 들고 다닌다 이거.
진짜 못한다.
제이님, 배그하고 꼭 다시 오세요.
아, 아, 안 갈 거임.
떼운 떼운 손냐미 떼운 <laughs> 떼운 떼운.
다운, 다운.
<laughs>
너 최고다.
꼭 치킨 드세요, 치킨.
냐미 고생했어.
재밌었다 냐미야. 고맙다 야.
고맙다, 냐미야.
재밌었어. 고마워.
들어보겠습니다.
아.
다음에 또 상대해줘.
그 조금만 더 조, 조금만 더 있어줄 수 있겠니?
예. 네?
<laughs>
<laughs>
내가 패치가 좀 삼십 분 남아가지고.
나, 나도 오 분 남았는데.
한 판 더 해? <laughs>
걷는 거 없어요.
어, 님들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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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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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Let's go party tonight.
됐어. Let's go!
배그 재밌겠다.
나 키 하나도 기억 안 나는데 어떻게 이거 맞아?
아, 괜찮 괜찮. 일 등 하면 되죠. 저희 그러면 봄더로 가나요?
봄 들어가시죠.
아니요? 아, 예?
네, 봄더로 가시죠.
저 따라오세요.
M 누른 다음에 봄세이 따라가기 눌러놓으세요.
하나, 둘, 술.
출발. 술. <laughs>
아 하나 둘 둘.
<laughs>
<laughs> 부끄러워.
쓰리랑 출발이 섞인 건가?
<laughs> 그런 느낌인데?
아, 나일 수도 있겠다.
우선 쓴다.
아 가방이 안 나와. 억까 지리네.
실력이죠?
음, 수준.
에 음. 오늘 먹지 말자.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유, 잘못했어. 장난인 거
아, 왜
아.
알잖아.
그래?
아, 장난이지 이 양반.
아, 괜히 또 그래.
겁나게 찡찡거리네.
<laughs>
인정.
어 차 소리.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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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나야 나.
아.
우리.
우리 팀 쫄보예요?
네, 한 번만 더 긁어봐 한번.
<laughs> 지금 협박하시는 거예요?
다 같이 못 먹어도 되는 거 아닌가?
너도 못 먹는 걸 인지해야지 이 자식아.
그니까 되지 않을 것 같아.
간절하지 않아? 간절하지 않으면 형님들한테 너 빼달라고 할까?
차 구해 올까요, 형님들?
<laughs>
<laughs>
와, 야, 너 차 좋은 거 쓴다. 내 차랑 비슷하게 생겼어.
와, 누님 이거 타세요?
와 와.
현실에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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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그게
와 와.
와와와와와와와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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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유브이라는 것만 비슷해, 에스유브이라는 것만.
개모른다. 무슨, 무슨 차인지 모르겠는데.
월억짜리 지렸다.
아, 미친아. 아!
장난이야 이게.
자, 장난친 적은 없는데요 저희?
맞아요?
그래요?
예.
네.
혹시 자리 한번 바꿔주실?
제, 제가 제가 바꿀게요.
오케이.
나 붕대 아까 열 개 있었는데 다 먹었어.
야, 야, 이 사고 안 나냐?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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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들 괜찮아요?
아, 헤이 바로 그냥 잊어버리네.
괜찮아 보여요, 세희 씨?
<laughs> 네, 괜찮아 보여요.
이제 싸도 돼, 이제 싸도 돼, 이제 싸도 돼.
어, 잠깐만.
어디 쏘는 거지? 아이고 눈이 일로.
저기 저기 앞에 어 이백삼십오 방향.
제가 가려드릴게요.
응.
이거 파란핑만 잡고 나 태워갈 수 있나? 파란핑 이거 가...
아, 안 보여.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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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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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대 붕대. 가면서.
아 진짜 이거 탈 수가 있나?
이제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아, 야, 아, 아,
아,
아! 아! 내가 붕대 줄게.
아, 나 구상 있어.
가면서.
감, 감고 바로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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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류탄 수류탄. 아이고.
퍽.
아, 킹이 났다.
아.
으아! 쩔수당. 내가 친기 컸다. <laughs> 미안.
괜찮아 괜찮아.
아, 우리 봄도 따르기로 해가지고 또. 너구리 오더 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둘 다 자. 음.
어찌 잘못한 사람이 오더를 할 수 있겠습니까?
사이드님 그냥 옷 구경하는데 그냥 정신 팔려버렸네 그냥. 전부 다.
우선 세이랑 커플 보자.
저도 주세요.
<laughs> 벗어줄게.
<laughs>
한 삼 일 안 감았는데 괜찮아?
흠.
<laughs> 음, 이자.
<laughs>
그건 그건 좀.
<laughs> 음, 야, 파스, 이거 봐.
Yes, yes, pass. I'm yes, pass. 어, 귀여운데?
어, 귀여운데? 그치? 이거 춤추는 거 뭐야, 동작?
어. 어 노래 나온다.
노래 나온다, 노래 들려, 나도. <laughs>
좀 괜찮으세요?
와, 저작권 공격.
와! <laughs> 아, 여기 뉴진스 응원봉 들고 있어.
그거 말고.
<laughs>
아, 아이.
와, 나 밥 시켰는데 큰일 났다.
뭐 시켰는데?
왜 큰일 나?
김치찌개 여자친구 먼저 먹으라 했어 그냥.
여자친구 얘기 나올 때마다 딱방 한 대씩이야. 개킹 받으니까.
아니 이게 내 잘못이야? 아니 없는 사람들 잘못이지.
어?
새끼야.
어, 어, 뭐.
<laughs>
어, don't, don't
어?
Don't toxic, bro.
toxic bro. Don't, don't toxic bro.
Don't toxic, bro.
<laughs> Don't toxic, bro.
Calm down, calm down. 우와.
와우, 멋있다.
신기하다.
아, 나 다 맡기는데.
안녕.
안녕?
어, 안녕.
안녕?
안녕, 린야엠.
린야 고마워.
안녕.
뭐가?
저거 우리 저거 챙겨줘서.
비타민.
야, 이거는 협박인 거야.
왜?
<laughs>
이거 줄
<laughs>
<laughs>
테니까 이번 이번 시즌 넌 확실하게 해야 한다.
칭칭거리지 마.
음, 알았어.
이거 먹고
아,
알겠습니다.
<laughs>
힘내라.
사람
변신.
아.
까야지.
응.
뭐해?
배그 중이야.
아, 네 명이네.
에헤.
못하겠네.
<laughs>
음.
진정.
<laughs>
<laughs> 다음에 가자.
린야엠은 혼자 돌려.
<laughs> 그게 너무한 거 아니야?
나 저격할게.
<laughs>
실래요?
음악 펼칠게.
둘 있는 것 같은데?
언니 같이 가요?
어? 안 올라갈게?
하나 기절?
하나 더 눕혔어. 하나 더 바로 바로 내 앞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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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하나 더.
하나 눕혔어?
폭폭폭 세야 폭폭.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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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여기 사람, 여기, 여기, 여기 사람, 여기 사람, 여기.
이러고 아 이거 양각이긴 해. 이거 한쪽 쏘면 양각이다 우리. 뿌리고 뿌리고 우리 자기장 안쪽 먹던지 아니면 한, 한쪽 닦아야 돼. 어떡할래?
한쪽 닦아야 돼.
어, 딱 오른쪽 닦자 오른쪽 닦자 그러면.
어디? 아, 천천히 먼저 가지마 영래기.
우리 연, 연막 연막?
폭 던져줘 영래기.
어?
어, 그 파란 핑 쪽으로.
어, 나 너무 가까이 던진 것 같은데, 렉이야?
아이고.
어!
어, 미안하다.
잠시만.
우리, 우리, 이 방향, 이 방향.
아.
아,
아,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저 뒤에도 하나 있었어 여기.
왼쪽 보였고?
오른쪽, 어, 거기다.
나무 두 개 하나씩 다 있는데?
무서워, 나.
까비.
아,
<laughs> 까비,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
까비. 응. 어.
아, 이거 한 팀, 한 팀 네 명 살아있는 거 아닌 거 알았으면 나도
아.
아, 아까워.
급하게 안 했을 텐데.
아, 까비, 까비.
내가 폭 잘못 던져가지고 미안하다, 너무라.
괜춘, 괜춘.
왜 나한테 사과 안 해줘 누나? 나도 맞았는데.
응, 미안.
난 맞고 누웠, 난 맞고 누웠잖아, 애기야.
넌, 어, 누웠어. <laughs> 아니, 이게 생각보다 각도가 많이 높게 봐야 되는구나.
아, 너불 누웠어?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